안녕하세요. 신입니다. 지금 부를 노래는 샘물과 같은 보혈은입니다. 어, 이 찬양은 윌리엄 카우퍼의 이야기를 다룬 찬양인데요. 어제 설교 말씀 중에 있었어요. <laughs> 하나님이 저를 이 땅 위에 태어나게 하시고 또 저를 세워주신 것처럼 어, 여러분의 영도 포기하지 않으실 줄 믿습니다. 아멘. 샘물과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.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. 정하게 되겠네. 정하게 되겠네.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. 아멘.